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최근에는 다 맞벌이 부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뭐 식사 준비 이런 부분이 사실은 어려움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과거에는 전통적으로 뭐 여성분들만이 하는 그런 영역에서 지금은 완전히 바뀌게 된 것이죠. 그리고 뭐 또 여러 여건상으로 뭐 혼자 생활할 수밖에 없는 사람도 많아지고 함에 따라서 뭐 적절하게 그러나 적절한 영양을 보충한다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. 그러면 과연 이를 어떻게, 상당히 식사 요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창조적이긴 하기도 하지만 또 어려움이 사실 없잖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뭐 재료를 사야 되고 또 뭐 거기에 따라서 또 조리를 해야 되고 또 차려야 되고 또 치워야 되고 이런 과정이 사실은 굉장히 많고, 또 어떻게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휴일에 쉰다든 이럴 때 뭐 하루 종일 세 끼를 해야 되는 것은 어떻게 힘들 과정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럼 과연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단 뭐 주식인 밥 문제가 있는데, 그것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을 뭐 이렇게 냉동 보관해서 이렇게 해동시켜서 뭐 사용을 한다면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실리콘 용기라든지 이런 거를 뭐 구입하는데 조금 비용이 들 수는 있지만 그건 투자라고 생각하니까 우선 뭐 한 열 몇 개 정도 구입을 해서 뭐 넣는다면 한 번에 밥을 해서 한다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고요. 또 그 다음에 이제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되는 것이 이제 뭐 국이나 이런 거겠죠. 예를 들어서 뭐 아무래도 뭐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국이라든지 이렇게 대해서는 다 필요를 하는 것이니까요. 근데 국 같으면 그래서 그걸 한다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. 근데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, 예를 들어서 전에 다른 게 아니라 반찬 가게 가서도 국 같은 것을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만, 시장에 따라서는 국을 예를 들어서 한 4인분, 6인분, 8인분 이렇게 파는 경우도 없잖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가장 뭐 맛있게 돼 있는 부분, 뭐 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포장으로 된 그 국거리를 이렇게 파는, 실제로 해서 데워만 먹을 수 있도록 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만, 그래서 실제로 뭐 그 온라인으로 그런 주문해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만, 의외로 비싸고 약간의 그 영양 부분에 있어서는 좀 뭐 논란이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변에 뭐 전통시장 비슷한 그런 시장이 있다면, 그리고 다행스럽게 뭐 주변에 보면은 특히 도심지에서 특히 각자 이렇게 바쁘게 생활하는 사람이 많은 그런 직장인들이 많은 부분에는 그런 국가계가 의외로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는 도곡동이나 이런 쪽에는 그런 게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쪽에 해서 한 보통 보면 한 4인분에 한 13,000원, 한 6, 7, 8인분에 한 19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걸 사게 되면 한 일주일 내지 한 2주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걸 그 냉장고에다 보관하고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를, 전기레인지에다 데워서 먹는다면, 조금씩 조금씩 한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밑반찬의 문제인데, 밑반찬 같은 경우도 보면 워낙 요즘은 밑반찬 가게가 발전이 잘 돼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실제로 인터넷으로도 가능하고, 아니면 주변에 뭐 예를 들어서 전동 가게가 있다면은 그 가게에 가서 한 일주일이나 이주일치를 한 목에 사서 뭐 잘 보관하고 하면, 또 밑반찬 같은 경우는 오래 보관도 가능한 것이니까요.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식기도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한 목에 한 곳에 다양한 많은 그 반찬을 담을 수 있는 그런 간편한 요즘 뭐 도기로 된 것도 많이 나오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 굉장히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가끔은 뭐 이래서 뭐 일주일에 뭐 아니면 2주에 한 번 정도는 자기가 직접 모든 것을 재료를 사서 요리를 해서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뭐 해외에서 뭐 회원제에 되는 그런 어떤 그런 그 스토어 같은 경우를 보면 굉장히 용량이 커서 좀 이렇게 한목에 구입하는 좀 부담이 되긴 합니다만은 큰 용량을 아주 싸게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와인이라든지 그다음 고기라든지 뭐 그다음에 우유 이런 것은 거기서 구입을 하는데, 또 미국 생활에서도 보면 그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뭐 그때 한 지금부터 한 20, 30년 한 지금 그러고 보니까 한 구입이 한 30년 이상 됐네요. 그때 한 일주 한 번 나가서 차를 몰고 가서 뭐 한 10일치를 한번 산 적이 있었습니다. 그 당시 한 100불 정도였으면 충분히 다양한 걸 많이 샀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와 마찬가지로 요즘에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발전이 돼 있는 거죠. 한목에 일주나 이주치를 사가지고 그이들을 해서 넣어두고 이제 먹고, 그러니까 뭐 재료 같은 거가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또 뭐 또 가끔 1, 2주에 한 번은 뭐 자기가 직접 이렇게 재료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요리를 해보는 그런 뭐 그래서 뭐 가족들이나한테 같이 나누고 또 뭐 이렇게 그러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또 요리를 통해서 어떤 즐거움을 찾는 그런 과정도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당장 뭐 필요한 것은 의외로 지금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냉장고 같은 것은 뭐 사실은 여건이 뭐 허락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비교적 큰 것이 필요하고, 그래서 나만의 많은 그 요리 그게 필요하진 않겠지만, 그래서 그릇 같은 것도 자기가 좋아하는 그릇을 약간 몇 개 선정해서 그것은 좀 고급진 것으로 가질 필요가 있다는 생각도 들고, 또 와인잔 같은 것도 좀 갖춰져야 되지 않느냐. 혼자 먹거나 이럴 때 좀 스스로를 굉장히 좀 격려하고 스스로를 존중해 준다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런 과정에서 그 과정, 그 시간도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니까 그 즐길 수 있는 그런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